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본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김하나 팀장입니다.
네, 오랜만에 신현동을 좀 벗어났네요.
네.
네, 여기는 동백 가기 전에 청덕동.
네, 기흥구 청덕동.
네, 근데 인프라는 뭐 동백, 동백에 이마트 있잖아요.
네.
씨지브이 아직 운영하나? <laughs> 네, 씨지브이도 있고 뭐 마트도 있고 대형 병원 생겼어요.
뭐 십 분 이내, 네.
네, 용인 세브란스 병원이었나요?
네.
네, 큰 병원 몇 년 전에 생겼죠?
네.
한 이 년밖에 안 돼, 이 년, 삼 년 전, 네, 생겼고, 음, 아니면 여기 바로 밑에 죽전, 신세계 이마트 뭐, 네, 다 있잖아요.
네. 어, 가깝죠? 네. 네.
음, 학군도 좋고,
여기는 초등학교가 도보로 한 칠백 미터, 중학교, 고등학교 한 일 킬로미터 이내 있습니다.
네. 네. 네, 신현동에서는 도보로 가능한, <laughs> 네, 현장이 몇 군, 한 군데 있나? 한 군데, 네, 가능할 수 있는 <laughs> 현장이 한 군데 있긴 한데, 여기는 이제 다 이제 초중고 다 도보로 이용 가능하시고, 어린이집도 요 앞에 다 있더라고요.
어, 있긴 하죠. 네. 평지고요.
네, 평지, 그쵸. 언덕도 없고.
네.
근데 해당 세대는 그냥 마당이요.
단독주택.
네, 단독주택이에요. 전원주택 아니고.
그죠. 타운하우스라고 해야죠.
네, 마당 쓰시려면은 여기 뒤에를 어떻게 개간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내 땅은 아니에요.
내 땅 아니라고요? <laughs> 이게 대지경계인가?
네.
네.
그러니까 약간의 경계 라인은 있지만 그 뒤쪽으로 있는 거는 내 땅은 아니죠.
네네. 근데 이미 다 이거 방울토마토잖아요. 그쵸?
네, 이게 텃밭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토마토, 토마토 심고 뭐 쌈채소랑, 아, 쟤는 잡초네요.
네.
<laughs> 네.
아, 아, 옥수수 아니에요, 저?
네, 이름 없는 잡초. 아, 옥수수, 아, 옥수수네. <laughs> 네.
네네.
옥수수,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그죠?
아, 저기도 다 옥수수네.
어, 다 이렇게 앞에다가 심으셨네요.
네. 네. 음, 요거 이용하시고, 주차는 벙커 주, 아, 벙커가 아닌 얘는 필로티 주차.
두 대. 네.
네, 필로티로 두 대인데, 이거 막으면 벙커처럼 쓸 수 있는 거잖아요.
어, 그죠. 네. 여기 중목 났잖아요.
네. 아니면은, 아니, 주차해야죠. 네, 차한테 양보하시고, 이 공간은.
뒤에, 뒤에, 부장님.
네.
새 집.
아, 새가 둥지를 틀었네.
네.
네, 숲세권이라. 네.
아, 네.
지금 새소리 계속 짹짹거리고. 네.
아, 네.
이제 마당 없이 이제 단독주택 살고 싶으신 분들 오시면 되겠네요.
네.
여긴 남의 집. 네. 대문도 이렇게 하셨고, 음, 현관 입구 들어오시면은 일단 큰 거울하고, 음, 씨씨티비 확인 바로 하실 수도 있고, 여기 이제 구두조각 같은 거 올려놓으시고, 열리진 않아요.
네.
조그만 선반을 멀바우로 제작을 해주셨고, 뭐 배전판이겠죠?
네.
뒤쪽으로는 신발장이 많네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칸. 한 셈. 네. 여기 가구가 다 한 셈으로 들어와 있나 봐요.
여긴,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렇더라고요.
네. 음, 음, 삼 단계로.
어, 터치가 여러 번 되네요. 네.
네, 조절 가능하시고, 여기 한샘, 아예 이 주소를 알려주면은, 음, 콜센터에 전화해서 주소 알려주면 아예 다 등록이 돼 있어요. 이제 다 이제 뭐가 들어와 있는지.
아, 네.
네. 그 메이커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에이에스.
에이에스죠? 네.
네. 음, 언제 실갱이 안 하셔도 돼요.
네.
신발장이 흑경이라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터, 터치잖아요.
아,
또 손자국 이런 거.
어, 맞아.
네.
네.
네, 이쁜 것들은 네, 신경을 써줘야 돼요.
그럼요. 네.
명품도 막 장갑 끼고 만지고 막 하잖아요.
네. 지금 이 공간은 어딘가요?
여기는 지하가 아니죠. 일 층 멀티룸이죠.
일 층. 네.
저희는 뭐 신현동에서 안내했을 때 지하 멀티룸입니다 이렇게 했는데 여기는 그냥 일 층 멀티룸이에요.
네.
창문도 다 환기창도 다 있고 포웨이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네요.
이 바닥에 지금 점선해놨잖아요.
음. 네.
방이 더 많이 필요하신 분은 이렇게 만들 수도 있다고 그려놓으신 것 같아요.
음. 네, 추가로 방 하나 충분히 나오겠네요.
네.
여기가 복도 공간이 될 거고.
이게 우리가 상상만 하는 거야. 이렇게 그려만 놔도 아, 방 크기가 어느 정도 되겠구나 이렇게 느껴지네요.
아, 네, 네. 그거 친절하게 <laughs> 그려주셨어요.
네.
음, 문 위치까지 딱 상세하게 해주셨고, 여기는 뭐 창고 공간.
네.
네, 여기도 다 난방이 되는 거예요.
네.
어, 층고도 높고, 이렇게 라인 조명. 네, 이거는 마그네틱은 아닌가 보네요. 딸깍하고 그냥 빠지는 거예요.
네.
추가로 하셔도 되시고. 아, 그럼 저기에다가 소파 놓으면은 이거 크게 티비 보셔도 되겠는데, 아니면 여기다 이제 소파 놓고 보셔도 되시고. 음, 층고도 높죠?
네. 층고 한번 재주세요.
한 이 미터, 이 미터 육십 나올까요? 칠십? 아, 이 미터 칠십육. 음, 층고도 높게 잘 빼주셨고, 끝에까지 거의 구 미터.
아, 아까 끝에까지.
네. 반쪽까지 재드릴까요? 얘가 실사용 면적이 칠십 평 넘어가죠? 칠십육 평?
칠십팔 평.
칠십팔 평 면적.
연면적이. 네.
네, 땅은 육십일 평. 네, 땅값이 그래도 <laughs> 신현동보다 비싸요.
네.
네, 칠 미터 십삼. 근데 얘가 분양가가 지금 십억 오천이요?
어, 이 금액은 아니었고요.
네.
지금 이제 최종적으로 내려가지고 십억 오천과, 네, 다른 뭐, 뭐, 임대도 있습니다.
십억 오천. 또 있어요? 네. 아, 알겠습니다. 저 여기도 처음에 제가 알기로는 십이억대로 알고 있었거든요.
네, 십이억 오천, 네.
음, 뭐, 내릴 때가 돼서 내린 거예요. 그쵸?
네.
이 집만 내린 게 아니니까. 다 같이 내린 집들, 신현동은 지금 다 빠졌잖아요.
네.
이제 빠지고 몇 개 안 남았어요. 근데 여기도 조정이 됐으니까 또, 음, 더, 네, 가능성이 더 올라간 거예요.
임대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가만히 손 놓고 있으면 안 팔려요. 네.
그럼요.
네. 그, 여기 냉장고 자리만 돼 있네요. 음.
여기는 지하 멀, 아, 일 층 멀티룸이니까 뭐 세대 분리해서 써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아니면 뭐 약간 재택근무 하신 분들.
음, 사무실처럼.
네.
어, 상가동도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
네, 하나 있는데 건축주분이 지금 임시로 거주 중이에요.
어, 네. 아, 네.
어, 상가 필요하신 분은 그것도 문의 주시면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 회덕동에도 <laughs> 건축주분이 잠깐 사무실을 쓰는 건물이 있는데 조만간 뭐 문제가 있어서 다 해결됐거든요.
네. 네.
조만간 거기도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네.
여기는 이구 인덕션의 대형 싱크볼.
네.
네. 위에, 위에 보고 내려오긴 했는데, 음, 네, 이따 설명드릴게요.
오. 네.
네. 어, 어, 네.
여기는 크네요.
이 단 선반, 상부장 다 돼 있고, 층고가 많아서 한샘이 안 좋은 거?
네.
뭐 안 좋은 걸 수도 있는데, 맞춤 가구를 못 해요. 하, 아니, 할 수는 있는데, 맞추게 되면은 비용이 이제 거의 일 점 오 배가 올라가거든요. 딱 기성으로만 딱 나오는 거예요. 딴 데 같았으면 끝에까지 올렸겠죠?
그죠. 사제는 보통 천장까지 올라가죠.
네. 그래도 에이에스가 좋으니까.
네. 뭐 모든 장단점이 있으니까요.
네. 여기는 아까 뒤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어, 뒤에 아까 텃밭이 있었던 대로 나갈 수 있는 문이 되어 있습니다.
네, 터닝 도어에는 이렇게 방충만 하시면 돼요.
네.
네, 이제 미리 시공이 돼 있고, 아, 그럼 바로 여기서 상추 이렇게 뜯어서, 옥수수 뜯어서 저기서 삶으면 되겠네요.
음, 네. 네.
네. 쌈 싸 먹고, 아니면 여기 뒤에 정자 같은 거 하나 놓고, 햇빛도 지금 하나도 안 들잖아요.
네.
여기서 좀 쉬셔도 되게 좋으실 것 같고.
잘만 꾸미면 활용도가 굉장히 좋죠.
네. 내 땅인가요? 음, 네, 요건 화-, 대지 경계는 확인해 봐 드릴게요. 그럼 화장실이 있어야 되는데, 아, 아까 이거 안 보고 지나갔네요.
네.
네. 슬라이딩으로 안쪽으로 딱 용면만 보실 수 있겠네요.
네, 계단 밑 공간을 해가지고, 여기는 그러면 건식으로 되어 있네요.
네. 네.
냉변기하고 일체형 비데 되어 있습니다.
네. 물을 뿌리면 안 되진 않긴 한데, 거실로 <laughs> 다 나오겠네요. 타일, 바닥이 지금 타일이잖아요.
네.
네. 물을 뿌리면 안 되고, 물 청소를 할 수 있어요.
네.
물걸레로. 네.
바, 바로 닦아야죠, 또.
네. 안 그러면 저기 이제 한강에서 <laughs> 그런 거예요.
네.
환기창 돼 있어요.
네.
벽면은 도장 마감, 퓨처레일 쭉 다 들어와 있고, 음, 요 조명 아까 봤나요?
네. 음, 화면에 비춰드리진 못했어요. 지금 반사돼서 보이는데.
네. 네.
어, 예쁘네요.
직사각형이 네 개가 모여있네요.
네.
심플하고 모던해요. 또 여기 창문들 보니까 다 멀바우로 한 번 더 이렇게 선반을 만들어 주셨거든요.
네.
이런 데다 이렇게 디퓨저 올려놓으시면 되시고, 또 다 환기가 돼요.
네. 네.
네.
맞바람 칠 수 있겠네요.
네.
현관하고.
음, 신발 냄새, <laughs> 발냄새 많이 나면은 이렇게 열어놓고, 네, 내리시, 내리시고.
어.
옛날에 저희 형 친구 발, 발냄새가 살벌했던 형님이 한 분 계셨는데, 그분이 오전에 왔다 가시면 오후에 엄마가 와서 야, 걔 왔다 갔냐?
아, 네.
네, 그랬어요.
아, 그거는 진짜 어떻게 방법이 없나 봐요.
아, 저는 다행히 그래도 <laughs> 무좀이나 발냄새는 없어요.
네. 네.
네. 여기가 이제 이 층인 거죠? 네.
어, 이 층인데 메인 거실 주방인 거죠.
네. 오, 칠십육 평이라고 하셨죠? 네.
집이 긴 집이에요.
네. 넓어요? 네.
이렇게 전체적인 느낌을 보면 길어요.
음.
음, 십 미터는 좋게 되지 않을까요?
아, 주방까지.
네, 십 미터 되고, 거실, 거실이, 네, 잠깐, 잠깐 당황해서.
독특하죠?
<laughs> 소파 자리가 진짜 여기고요.
네.
여기 이제 계단 쪽에 이제 티비가 있어요. 그럼 여기다가 매달아야 되겠네? 아니면 스탠드형, 그 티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아니면 티비 다이 해가지고,
네. 티비 다이, 티비 선반.
아, 선반, 네.
다이는 일본 말인가요?
네.
네. 실링 팬, 블랙 실링 팬 들어와 있고, 시스템 에어컨 있고요. 주방 쪽도 이제 다 한샘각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거잖아요. 네, 일부 수납도 오른쪽으로 있고, 식탁 여기다 크게 놓으시면 되겠네요.
음, 지금 보이는 공간에다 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아니면 여기.
어, 이제 간단, 아, 식탁이 있네요.
그냥 식탁 의자 놓고선 식사도 가능하겠는데요?
그 반대편에도 파여져 있을까요?
네, 파여져 있을 것 같아요.
네.
수납은 안 되고요. 네, 상판도 지금 다 엔지니어 스톤이고 세라믹 사용해 주셨고, 쟤도 수납이죠.
네, 지금 수납 맞습니다.
네, 안에가 안 보이네요. 아, 살짝 보이고. 네, 또 수납. 음. 후, 후드가 저기 안에 매립되어 있네.
독특해요. 네.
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후드는, 가정용 후드는 그냥 펌이다. 네.
아, 그죠?
못 빨아요. 네. 환기창 크게 있어야 돼요.
네.
네. 환기창들 많죠? 음, 냄새나는 음식 하실 때는 보조주방 있나요?
네.
네. 음, 이걸로 안 돼요. 네. 그럼 장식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네.
음, 멀티 콘센트도 들어와 있고, 싱크볼이 특이하네요.
어, 그러니까 싱크볼이 좀 작은데, 어,
네? 주, 네. 주부 입장에서 사용하시기가,
분리해서 쓰실 수도 있고, 그거는 한번 고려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양쪽으로 있긴 하거든요.
네.
근데 이게 뭐 쓰시다가 뭐 아니면 처, 맨 처음부터 바꾸고 싶으면 요거 더 타공해서, 네, 타공해서 큰 거 끼우면 돼요.
이거는 근데 지금 유해하고 얘가 별도로 나오는 거죠?
어, 네.
어, 이건 좀 특이하네요.
특이하네요. 네. 요새 특이한 수전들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얘는 좀 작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작대요. 네. 멀티 콘센트 다 벽 쪽으로 잘 해주셨고, 조리 공간은 충분하겠죠?
네. 어, 네, 충분합니다.
네.
이 정도는.
얘 조금 사이즈 키운다고 해도 충분하고, 밑으로 식기세척기, 음, 백색 가전.
네.
그래서 백색.
아, 네.
<laughs> 네. 그 하부장. 얘는 투톤 엣지예요.
음, 그러네요.
네. 네, 옛날에 저 했을 때. 음, 이쁜가요? 네. 뭐, 물 치고 뭐 그래도 얘는 하자 없는 애예요.
네.
음, 그래서 플랫장에 조명, 얘도 이제 꺼졌다 켜졌다 스위치 있어요.
이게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 밤에 그냥 이것만 살짝 켜놓으면 어둡지 않으니까.
네. 음, 네. 그러네요. 여기도 보조 싱크볼 하나 더 있어요.
네, 미니미니합니다.
네. 그래도, 네, <laughs> 세 개.
세 개네요. <laughs> 네.
저기 하나 또 있긴 해요.
네.
네. 어, 이렇게 여시면은, 음, 밥통자리. 네, 나 한샘이야 하고 다 써있네요.
이렇게 내리시고 광파, 오, 예. 광파 문 들어와 있고 터치. 요 한샘 마크를 터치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깊은 수납 공간 설치가 돼 있고, 음, 그쵸.
네.
그래서 위에를 다운 시킨 거예요. 네.
어, 네.
네. 키워달라면 키워주긴 하는데 이걸 많이 달라고 해요.
네.
네. 그 냉장고가 세 대가 다 빌트인 돼 있는데 옆에 또 공간이 하나 또 남아 있네요.
어, 이런 공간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네. 세...
냉장고 이거 작 부족할 수 있거든요.
음, 네. 근데 이 집하고 맞는 냉장고를 넣으시면 돼요. 요새 비스포크 다 컬러 네.
네. 네.
원하시는 대로 깔맞춰서
냉장고 없으신 분들은 여기다 선반장 싸서 팬트리 공간처럼 쓰셔도 돼요.
삼 번? 네, 문 닫아도 되고,
네.
그 안쪽으로 다용도실을 요새 이렇게 아예 터놓는, 한 공간처럼 터놓는 데들이 많아요.
네.
멀티 콘센트 올라와 있고, 여기를 홈바처럼 쓰셔도 되겠네요.
어, 네.
네, 와인랙 같은 거만 이렇게 하고 와인잔 올려놓으시고, 여기 와인 셀러가 들어가 있어요.
어, 미니한 게 있네요.
네, 들어가 있고, 뒤쪽으로 얘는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싱크볼이에요.
네. 네.
여기가 이제 세탁기 자리니까.
어, 세탁기 하고 건조기하고 위아래로 올릴 수 있게끔.
네, 위아래 배치하시고, 여기 세탁바구니.
아, 네.
네, 세제. 네. 음.
깊네요. 네.
네. 음, 투탄했지. 오랜만에 보니까 반갑네요. 네. 거의 다 요새 신현리는 다 싸제, 그, 맞춤 가구 뭐 이런 거 쓰니까 한샘을 못 봤거든요.
네.
오랜만에 한샘 가구 보네요. 수납돼 있고, 환기창, 픽스창, 음, 여기도 창문. 그럼 애가 제대로 된 침실은 애가 이제 처음이네요.
네.
음.
밑에는 멀티룸이고요.
네. 닫아놓으면은 히든도어.
히든도.
손잡이가 없으면은 티가 안 나겠네요.
티 납니다. <laughs> 네.
티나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는 이제 첫 번째 침실. 파워 공간이 바로 오른쪽에 있네요. 의자 하나만 갖다 놓으시면 되실 것 같고,
네. 화장대 공간으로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스타일러 자리랑 이렇게 또 거울로 안쪽까지 깊숙하게 수납이 되네요.
네.
세 칸 같은 두 칸. 네. 근데 뭐 스타일러 안 쓰시면 여기도 선반해서 수납 만드시면 되시고, 시스템 수납도 다 기역자로 들어가 있어요.
네.
음. 충분, 충분은 이제 개인차. 네.
그럼요.
네.
정말 진짜 옷이 많으신 분들은 이 공간 그냥 다 그냥 드레스룸 공간하고 뭐 한 방을 그래도 되지 않을까요?
네. 아, 그쵸. 네. 근데 이런 공간에 벽 하나가 또 생기면은 답답해지긴 하는데, 이제 수납은 늘어나요.
답답하죠. 네. 네.
네. 그게 항상 저희가 이제, 네.
항상 고민하는 부분이죠.
음. 올리브 그린 세면대.
어우, 세면대 예뻐요.
네. 샴푸통도 깔맞췄네요.
네.
네, 하고 얘는 안 열려요. 그리고 이쪽으로 유리 선반 두 칸 들어가 있고, 아, 수납은 여기네요.
네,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휴지.
네.
네.
휴지 수건.
음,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 스프레이건 다 들어가 있고, 조적식 욕조가 들어가 있네요.
네.
샤워 공간도 따로 돼 있고.
어, 화장실이 꽤 커요. 부스로 되어 있고요.
음, 네.
이렇게 안쪽에 공간이 넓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데요, 넓어서.
네, 저,
저 뒷공간 뭘까요?
이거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어?
이게 무슨 공간일까요?
어? 나, 나갈 수는 있겠는데요?
어, 독특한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그냥 있어요. 네. 네. 어디다 쓸지는 <laughs> 고민 좀 해봐야 되겠는데요. 뒤로.
남자분들은 좋겠네요. 흡연하신 남자분들.
샤워하다가,
아니죠. 흡연하고 샤워하는 거죠.
아,
어, 안 걸리잖아요.
근데 다리가 길으셔야 돼요.
네.
네, 아니면 뭐 하나 갖다 놓으시던가. 음. 음.
개인적으로 이렇게 욕조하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분리된 곳이 좋더라고요.
네. 수건걸이 따로 다시면 되시긴 하는데, 그냥 있어도 되겠는데요. 이렇게.
아, 네.
네, 손잡이지만. 음, 아니면 이런 데 다시면 돼요.
네.
그 안쪽으로 침실 공간. 침대 하나 딱 들어가겠는데요.
어, 네. 큰 공간은 아니에요.
네. 그럼 위에 방들이 커야 되는데, 그쵸?
네.
네. 어딘가 작으면 어딘가 커야 돼요.
네.
네, 삼 미터 삼십. 다 크면 좋긴 한데, 그쵸?
어, 이 집은 진짜 좀 독특했어요.
이 미터 칠십. 아기자기해요. 네.
아니, 근데 또 <laughs> 되게 독특한 게 하나 있어요.
또?
그 창이 양쪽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숙면 취하기는 굉장히 좋을 것 같은 방인데, 이렇게 창이 있습니다.
음, 네. 네, 숲도 보이고. 음, 네, 부, 아, 네, 부, 부부가 쓰는 방이잖아요?
혼자 쓰는 방이면 상관없는데,
부부가 써도 상관없잖아요.
아니죠.
상관 있어요?
그럼요.
그럼 이거 코팅하면 되죠.
아, 네. 네.
아니면 저, 저쪽 쌓아서 벽으로 마감해달라고 하던가.
독특한 것 같아요.
네. 이런 거는, 네. 마음에 안, 네.
아마 환, 환기시키려고 일부러 만드신 것 같긴 해요.
아, 네.
그 앞에 창이 있으니까.
이런 거는 마음에 안 들면은 일도 아니에요. 막는 거는.
네.
네. 이런 것 때문에 계약 안 하고 그러진 않겠죠. 네.
그럼요. 근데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혹시.
아, 네. 안 되는 거 없어요. 다 돼요.
네.
네.
저희는 알지만,
네. 이거, 이것만 있으면 안 되는 건 없습니다.
그럼요. 네.
네. 이게 항상 그게 문제죠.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삼 층.
네.
네. 옥상은 없죠?
네, 여기는 옥상이 되어 있지는 않고요.
음.
약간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오, 쭉 올라와서 강화유리도 파티션 잘 해주셔서 안전하겠네요.
네.
음, 요새 이렇게 마감하는 현장들이 많아지고 있죠. 음. 하고 뒤쪽 먼저 볼까요?
네.
어, 그쵸. 넓은 방이 있어야죠. 네. 이 정도는 돼야 침실이죠, 그쵸?
어, 네. 뒤에 또 숨겨진 공간도 있네요.
네, 지금 거의 사 미터 가까이, 삼 미터 구십이. 뒤쪽으로는 네, 오 미터 삼십구. 네, 크고 넓고, 여기 이제 삼 층, 삼 층 올라오니까 앞에 전망이 보이네요.
네.
음, 이쪽이, 네, 요 조금만 나오면 아파트 다 보이잖아요. 밑으로 이제 상업시설하고 다 있어요. 편의시설하고.
네.
음, 도보 생활 다 가능하시고, 시스템 에어컨, 바리솔 조명인데 딱 매립했네요. 살짝.
어, 네, 깔끔해요.
네, 안 튀어나와 있고, 음, 여기도 화장실이 다 있네요.
이 집은 드레스 공간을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네. 그쵸.
가벽 세워서.
네. 요새 이제 집 보시면은 뭐 자꾸 세우시려고 하시네. <laughs> 네.
어, 네.
어, 알겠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나뭇잎 모양 세면대.
어, 아까는 녹색이었는데 이색도 이쁘네요.
네. 네, 물은 여기서 나와요. 네.
네.
콘센트 들어가 있고, 얘도 열릴까요? 어, 얘는 안 열려요. 여기다만 놓으시면 되고, 밑에 수납이 있네요. 대신. 음, 얘도 비데. 아까 밑에도 비데였죠?
네, 일 층 비데 되어 있었습니다.
네. 지도도 수납되어 있고, 또 파티션을 나눠서, 음, 배수구도 길고.
동일해요, 화장실이. 네.
없어요?
천장이 있죠.
아, 네.
저 이거 좋더라고요.
네.
오케이, 네.
아, 아, 노즐 막히면은 손을 이렇게 문지르면 이렇게 되나봐요.
어, 청소하면 되죠.
네.
아, 뭐 써져 있나요?
네. 저게 실리콘일 거예요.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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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문지르면 돼요.
네. 아이고, 천장까지 찍으려니까 어렵네요.
환기창 크게 돼 있고, 여기도 저조심 있죠.
네.
음, 쟤는 하나 더 달아야 되겠네요, 위쪽으로.
뭐 해바라기 샤워는 아니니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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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동시에 샤워할 일이 없긴 하겠다.
원하시는 분은 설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기 물만 받으면 되잖아요.
네.
네, 저거 뭐 청소할 때 쓰시고. 두 번째 방까지 받고, 네, 멀티는 빼고, 그럼 방이 침실은 세 개겠네요.
두 번째 방 본 거죠? 멀티룸 빼고. 네.
네, 요 밑으로 이제 수납하실 수도 있고. 아니, 이 집은 욕조가 몇 개예요? <laughs> 아까 저기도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외부 욕조도 있어요.
네.
네, 이런 날씨에 물 딱 받아놓고 푹 들어가 있으면 좋겠네요.
수영복 입고.
그렇죠? 수영복 입고 뭘 입어, 아, 네, 볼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입어야 되죠, 여기는. 보려면, 네, 이렇게 보입니다.
네. 네. 아니면 여기 나중에 이렇게 막으셔서 쓰셔도 되고.
아, 네. 일단 의자 테이블 놓고 뭐 바베큐 파티도 할 수 있는 공간이 작지만 가능은 합니다.
있어요?
이렇게 의자하고 테이블 놓을 수 있는 공간.
근데 밑에서 다 들고 올라와야 되잖아요.
그러기는 해요.
여기 주방 없어요?
아니면 저라면 여기다가 수도가 있잖아요.
네.
지금 아직 연결이 안 됐는데 수도 해가지고 배수 있으니까 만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그쵸?
근데 배수가 안 되면 만들 수 없잖아요.
응, 맞습니다. 마, 그래도 또 막 만들어요. 뭐, 그, 뚫고, 네, 구멍 내고 막 해서 힘들죠.
네.
네. 근데 여기 일단 뭐 싱크볼은 올라와 있고, 이런 데다 수납해놨다가 가져다 쓰시면 되실 것 같기는 해요.
네. 네.
설거지만 여기서만 해도.
네.
음. 여기는 보일러실인가요?
네, 보일러실.
네, 밑에 없었죠?
네.
네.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게 좋더라고요.
네, 하얀식으로 떨어져요, 물이. <laughs> 네, 밑으로.
아, 네.
네. 그 뒤쪽으로, 오, 윈도우 시트.
여기서 이제 차 한 잔 딱 드시면 되겠네요.
네.
그쵸? 콘센트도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저기 선반 위쪽에도 있어요.
네. 아니면 제가 여기 이 층 공간 쓰면 여기, 여기 지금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네. 네.
여기 막아가지고 오롯이 여기서부터 한 방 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요새 자꾸 뭐 진짜 빌드업을 하셔가지고 뭘 자꾸 막을, 디자인 미팅 한번 해보시니까 좀 이제 눈에 들어오죠?
아, 네, 그러네요. 약간 좀 범위가 넓어졌죠.
네.
좀 시각이 넓어진 것 같아요.
그쵸. 전원주택은, 음, 네.
만들기 나름이잖아요.
이것저것 할 수 있는 게 많아요.
네.
그쵸? 네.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네.
네.
변경하시면 내, 내 집, 나한테 맞춰서, 네. 살 수 있는 집 전원주택이에요. 저 아파트는 다 해놓고 네가 여기 집에다 맞춰라 하는 거고, 전원주택은 이제 내가 맞춰가는 거죠.
네.
네. 밑으로 수납도 다 돼요.
네.
네. 히든 도어. 닫아두면 얘도 티나요? 네. 선, 선만 티나요.
네. 티 안 나는 걸로 할게요. <laughs> 네.
네. 히든 도어가 티가 안 나요, 히든 도어인데.
네.
네. 어, 어, 요 방도 사이즈가 괜찮아요.
이 방이 제일 큰 것 같아요.
응? 그래요?
근데 드레스룸 공간이 좀 없어서 쭈르륵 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음. 얘는, 네, 얘는, 아, 요쪽이나 요쪽으로 장하시면 될 거예요.
네.
사 미터 사십삼. 여기는, 네, 사 미터 칠십이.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 얘도 층고가 가끔 삼 층만 층고 내리는 데도 있잖아요.
봐요.
여기도 이 미터 칠십.
네.
네. 그러니까 여기도 <laughs> 욕조가, 이 집은 욕조가 네 개예요, 그러면? 네 개, 네 개나?
외부 욕조까지. 네.
네네.
화장실이 그러면 총 하나, 둘, 셋, 네 개네요.
다 피?
다섯 개네요.
네, 밑에 멀티룸에도 있었잖아요.
네.
방마다 다 있어요.
네. 게스트 화장실 있고요.
네.
이렇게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세면대하고요. 모든 화장실에 다 비데가 들어가 있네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일체형 비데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부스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똑같이 샤워할 수 있는 해바라기 샤워기하고 이렇게 조정 욕조 되어 있고 환기창도 잘 되어 있네요.
그래요?
네.
음, 깔끔하네요. 여기, 아, 아, 신현동, 신현동이 복잡할 것 같고, 이제 좀 마음에 안 드시면은 일로 오시면 되겠네요. 그쵸?
음, 네.
금액도, 네? 금액? 금액이 비슷한데? 그쵸? 이제?
어, 그러네요.
네. 여기는 그래도, <laughs> 네.
집이 약간 좀 독특해요, 여기는.
음.
그래서 이런 위치에 여기 위치, 그러니까 여기는 위치가 이제 마음에 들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단독 아파트보다는 뭐 층간소음이나 좀 조용하게 지내고 싶은 분들한테 좀 맞는 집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재택근무하거나.
금액이 십이억에서 십억 오천? 네, 여기도 한 일억 오천 정도 떨어졌네요.
네. 네.
네. 뭐, 거의 뭐, 비슷하게 떨어져 있으니까 여기도 뭐 한번 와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네요.
여기 해당 세대에 지금 세 가지 타입의 집이 있거든요.
음.
나오시면 비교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 네. 골고루.
네.
음, 제일 좋은 거 안내해 주실 거잖아요. <laughs> 네.
네, 좋다는 기준이 다.
그러니까 음, 추천은 저희가 드리는데 뭐 손님 기준에 맞게 손님 니즈를 잘 상담하셔서 네, 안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청덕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이고요. 예, 현장 궁금하시면 윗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